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죄의 값이 바로 이십 년의 고통으로 다가와 버렸습니다. 이십 년이라고 하는 거, 지금까지 당한 이방인의 억압 중에 가장 긴 기간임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데요. 게다가 억압의 정도가 얼마나 심했는지 야빈이 철병거 구백 대를 가지고 있다는 정보를 추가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우 심각한 공, 공경에 빠져 있음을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백성들의 모습 가운데 이들이 할 수 있었던 일은 무엇이었을까? 그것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이 부르짖음, 곤경에 빠진 백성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자 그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었습니다. 이 부르짖음, 어쩌면 출애굽하기 전 백성들이 울부짖으며 부르짖는 모습과 똑같은 양상을 띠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할 때 오늘 우리 내 인생 속에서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는 이런 것들 속에 오늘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고 있다면 오늘 어떻게 행할 수 있을까? 때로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때로 경제적인 면이나 신앙적인 면에서 힘들어하는 성도가 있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모든 환경 가운데 치료의 시작은 오직 여호와께 부르짖는 회개밖에 없다, 없다고 하는 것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부르짖으며 기도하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듯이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신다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또한 말해주고 있죠. 이러한 예를 성경에서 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 예를 들면 출애굽기 삼십이 장 구 절 이하에 보면 출애굽 시대에 아론을 중심으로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향해 진노하셨지만 모세가 부르짖으며 그들을 향해서 중보했을 때, 그리고 그 중보한, 중보, 중보하는 가운데 그 애절한 기도가 있을 때 결국 하나님이 응답을 하십니다. 뭐라고 하십니까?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할 것이다. 분명히 말해주고 있죠. 여기서 한 사람, 바로 모세의 중보기도 앞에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회개하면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는데 오늘 본문 사 절에 봐도 여호와께 부르짖는 그때에 바로 한 사람, 이스라엘의 네 번째 사사 드보라를 하나님이 그에게 그들에게 보내주는 그 사, 모습이죠.
드보라, 그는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하던 그런 선지자 드보라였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한 여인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 과거나 고대 서아시아 지역에서는 여자들이 일종의 재산의 가치를 가지고 있었을 뿐 사람의 수를 셀 때조차도 여인들의 숫자를 세지 않을 때였습니다. 사람의 수를 셀 때도 포함되지 않는 그때에 결국은 한 여인이 등장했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사건 중에 사건이었죠. 그런데 이 여인을 통해서 결국 하솔의 왕으로부터 압제를 받으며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펼쳤던 지도자, 즉 꿀벌이라고 하는 이 드보라라고 하는 그 여인이 등장함으로 말미암아 문제가 서서히 해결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중요하게 깨달을 것은 사람의 외적인 조건 그리고 전통이 만들어낸 사람들의 보편적 시선이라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입에 두고 사는 사람이라면 그가 비록 여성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어린다 할지라도, 아무리 여성이라 할지라도, 비록 못 배웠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의 입술 가운데 주의 말씀이 들어가 있으면 그 말씀을 통해서 결국 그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통해서 이루어진 일임을 성경은 끊임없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역은요, 머리로 하는 것도 아니고 체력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결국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진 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은 그에게 지혜와 용기를 감당할 수 있는 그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그 믿음을 통해서 체력을 더하시며 또한 그 체력을 통해서 어떤 성과, 어떤 열매를 거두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가운데 주님, 나는 나이가 많습니다. 나는 못 배웠습니다. 나는 재산이 없습니다. 여러 가지로 우리를 포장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로 장애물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사역을 할 때는 장애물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장애물을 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난 하나의 현상이죠. 하나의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야엘을 통해서 결국 시스라가 죽는 장면이 십일 절 이하부터 기록되어 있고, 오늘 이것을 행하기 위해서 그들은 다볼산에서 있다가 내려와서 철병거와 맞승부를 겨루는 그 장면이 내일 살펴볼 그런 내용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정리하면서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딱 한 가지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능력으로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능력은 누가 주는가? 결국 하나님이 선택한 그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이 선택한 그 사람을 통해서 오늘도 쉼없이 주의 영광이 증거되고 나타난다고 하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교회 올 때마다 이 담장 넝쿨을 자세히 봐요. 근데 물론 우리 눈에는 이미 넝쿨이 펼쳐졌기 때문에 넝쿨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넝쿨의 입장에서 보면요, 그 보이지 않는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그 모습, 아무리 잘라줘도 결국 시간이 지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덧 풍성해지는 이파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사람들은 이야기, 이야기합니다. 아, 자랐구나, 성장했구나. 그런데 그 성장하는 과정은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결국 우리의 눈으로 보, 보여질 때는 결과물로는 꽉 채워진 그런 이파리의 모습, 마치 이런 것이 우리 안에 있지 않은가. 즉 보여질 때는 아, 이루어졌구나 했지만 그 보여지는 과정 속에서 오늘을, 오늘도 하나님은요, 그 한 사람, 그래서 연약한 그 한 사람, 부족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채워가고 채워가는 은혜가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고로 오늘 우리가 그 일에 앞장서기 위해서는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그 순종의 열매가 어떤 결과물로서 보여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 저와 여러분의 모습 가운데 비춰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이 사사 드보라, 그는 어떤 역할을 했다기보다는 한 여인으로서 이름이 등장하고 그가 백성들을 향해서 재판했다라고 하는 결과물이 오늘 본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재판을 했다는 것은 모든 백성들 앞에 칭송을 받는 자였고 인정을 받는 자였음을 우리가 다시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런 여인에게 하나님은 또 다른 일들을 맡겼는데 눈에 보이진 않지만 그러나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겠죠. 오늘 이 하루 보내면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내게 주어진 그 시간이지만 그러나 오늘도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일하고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일하시는 주의 모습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딱 한 가지, 주여 내게 말씀하옵시고 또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며 오늘도 주어진 모든 환경 가운데 내가 오늘도 주의 도구임을 선포하며 알아가는 오늘 이 한 날, 이 하루 되게 하사 오늘 드보라의 삶 속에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심을 온 세상에 증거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 인생을 통해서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선포하는 축복의 시간들로 삼아 주옵소서. 함께 고백하며 기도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들을 불러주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 이 한 주간의 삶, 하나님 내게 주어진 시간 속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시선에 맞춰서 우리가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시간들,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어진 모든 환경 가운데 주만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의 뜻과 계획 가운데 함께 승리하기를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